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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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10초의 마술, 10초의 기적! 숭숭 비어있는 빗모가 풍성하게, 풀린 퍼머도 탱글하게, 가늘고 숱없는 헤어도 뻥긋하게, 헤어 자신감, 자존감이 살아난다. 압구정 사모님 스타일, 압구정 헤어뽕! 진짠지 리얼타임 화면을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단 10초, 10초면 누구나 쉽게 헤어뽕 완성! 거짓없는 리얼타임 확인해 보십시오. 단 10초, 10초면 누구나 쉽게 헤어뽕 완성!
머리숱이 확 줄어서 드라이를 해도 금방 주저앉았는데 헤어뽕을 하면 금방 살아나는 게 하루 종일 너무 좋아요.
아침부터 밤까지, 아침부터 밤까지 내내 빵빵하게 무려 100시간 볼륨 지속, 컬 지속. 모임 전에도 비싼 미용실 갈 필요 없이 나 혼자 미용실 드라이 헤어 완성. 매번 값비싼 퍼머할 필요 없이 풀린 머리도 금방 퍼머한 듯 되살리는 효과. 비밀은 물에 녹는 수용성 폴리머. 끈적이지 않아요. 콜라겐, 케라틴 등으로 수분, 영양, 윤기 up! 폴리머로 헤어 뿌리부터 단단히 끌어올려 초스피드 3D 입체 볼륨 up! 여기 식약처 고시 3종을 더해 탈모 완화 기능성으로 늘 풍성하게.
머리카락이 하도 빠져서 두피에 닿아도 되나? 걱정했는데 탈모 완화 기능성까지 있어서 이젠 안심이에요.
헤어 에센스, 영양제, 탈모 기능성 샴푸 더 이상 따로따로 돈 들이지 마세요. 하나로 올인원 다 해결! 헤어 볼륨 있고 없고의 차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유명 백화점 입점 브랜드 압구정에서 난리, 압구정 헤어쇼 그 명성 그대로. 라디에스 정품 100억 판매 돌파 기념 1+1 두 세트 99,000원도 79,000원도 59,000원도 아닙니다. 빅세일 29,900원. 딱 10,000원만 더하시면 두 통에 두 통, 무려 4통을 기저가 39,900원에. 잠깐! 두 통 중 한 통은 100% 완전 무료.
한 통 다 마음껏 써보시고 광고처럼 안 된다면, 만족 못하신다면 빈통으로 돌려보내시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압구정 헤어숍에서 비싸게 판다던데 저렴하게 너무 잘 구입해서 쓰고 있어요.
숱없어 스타일 고민했던 남성도 푸석푸석한 퍼머머리도 volume up! 가늘고 숱없는 헤어도 뻥긋하게, 숭숭 비어있는 빗모가 풍성하게, 거짓없는 효과, 빈통 반품도 되는 더 없는 자신감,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언니, 나 자꾸 숱이 줄어서 걱정이야. 진짜 무섭게 빠진다니까 진짜. 근데 언니는 어쩜 이렇게 숱이 많아?
나도 숱 없지. 헤어뽕 덕이지.
헤어뽕?
빵빵하게 살아난다니까. 거기다가 탈모 기능성까지 있대.
어머, 이거 참 좋.
헤어 볼륨 있고 없고의 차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